오늘은 벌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신실하지 않은 게으른 청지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 경우 벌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상만 있는 것이 아니라 벌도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는 게 하여간 이단들도 참 많은데 그 중에 어떤 이단은요, 벌이 없다고 얘기를 해요. 뭐 지옥이 없다 그러기도 하고, 그 목사들이 말이야 교인들 말 듣게 하려고 겁주느라고 만든 거다라고 거짓말을 합니다. 참 문제가 많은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은 정말 지옥에 떨어져야 합당한 사람들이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고 성경을 자기들이 갖다가 지들 편한 대로 요리해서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지옥은 없다, 벌은 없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 굉장히 문제가 심각하죠. 마귀가 처음에 에덴 동산에서 했던 게 그거잖아요. 선악과 따먹어라, 하나님같이 된다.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하나님이 너희가 하나님처럼 될까봐 싫어가지고 못 먹게 하려고 거짓말한 거야. 이렇게 거짓말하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앞에는요, 복과 저주가 함께 있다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복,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사람들에게는 저주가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 앞에 복과 저주가 있는 거예요. 성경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별로 언급이 없어요. 관심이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출애굽하셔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에발산과 그리심산에서 하나님 앞에 약속을 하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는 축복, 하나는 저주를 선언하게 하세요. 그래서 이게 뭡니까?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하시는 얘기예요. 구원받았으니까 복만 있다? 아닙니다. 성경은 결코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어요. 이제 가나안 땅도 주셨습니다. 이제 너희들이 내 말을 들으면, 순종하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그런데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이해가 되시죠? 항상 기억하셔야 돼요. 교회 다니고 예수 믿으면 복만 받는다. 그거는 사실이 아닙니다. 한 가지 분명한 건 있죠. 예수님을 제대로 믿으면 복만 받겠죠. 당연히. 그렇지만은 그렇지 않은데도 그냥 복만 있을 거다. 그것은 거짓 복음입니다. 사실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예수님이 하신 말씀인데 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제는 복에 대해서, 주님이 주시는 상에 대해서 봤고 오늘은 벌에 대해서 보게 됩니다. 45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아멘. 만일 그 종이, 지혜롭고 성실한 청지기로 살지 않는 경우가 있다라고 한다면 여기에 대한 말씀을 하는 거예요. 마음에 생각하기를, 마음의 생각, 이건 때로 공개적으로 많은 사람에게 말하는 것하고는 달리 숨겨진 것이지만 실제로는 훨씬 더 중요한 것일 수 있죠. 사람은 사실 마음의 생각으로 결정하고 행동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안 좋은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주인이 멀리 떠났고 빨리 오지 않고 오래 지나야 올 것으로 생각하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수 있다. 여러분의 마음에 어떤 생각하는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사람의 은밀한 영역은 악하고 무책임한 것이었습니다. 오늘날에도 그런 사람들이 많죠. 주님의 오긴 뭘 와, 와봤자 내가 살아있을 때는 안 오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남녀 종들을 때리며 잘 대해주어야 하는 사람들을 오히려 구박하고 괴롭히고 그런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병적으로 잔혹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보호해야 될 사람인데 보호를 하지 않고 때린다는 거 아닙니까? 남자도 때리고 여자도 때리고. 이 예수님 표현이에요. 예수님 표현. 제가 말한 게 아니잖아요. 실제로 그렇게 하느냐, 뭐 그럴 수도 있고 혹은 의미적인 것일 수도 있죠. 그래서 이런 사람은 약자를 괴롭혀서 주눅들게 만듭니다. 굽신거리게 만들죠. 그리고 그것을 좋아하고 즐깁니다. 그러면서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자기의 쾌락만 추구한다 이겁니다. 자기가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람들에게 양식을 잘 준비해서 이렇게 섬기고 하는 것이 아니고 사람들을 막 괴롭히고 그리고 모든 것은 자기의 쾌락만을 생각하면서 살아간다면, 성실하게 주인을 위해서 일하는 대신에 자기의 즐거움만을 추구하게 된다면, 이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된다. 자기는 기분이 좋겠죠? 네, 자기는 기분이 좋겠죠. 아무한테도 신경 안 써도 되고 내 기분대로 그냥 막 해대고, 그리고 자기는 먹고 마시고 취하고 나는 즐겁고, 그러면 이게 괜찮은 거냐? 그렇지 않다고 주님이 말씀합니다. 심판이 없다면은 그렇게 사는 게 잘하는 거 아니겠어요?
얼마 전에 어떤 분이 얘기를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자기가 아는 어떤 그 모임에 있던 분들이 있는데 이게 변질이 돼가지고 약간 이단 성향 있는 그런 쪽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기에 어떤 분이 얘기를 하는데 우연히 듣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네 쪽에는 이단들이에요. 목회자들이 많은데 목회자들 중에 상당수가 성적으로 문제가 있었던 사람들이 꽤 많다는 거예요. 이 얘기를 왜 하느냐? 우린 다 용서 안 받아서 상관이 없다. <laughs> 무슨 말인지 알죠? 참 편안하죠? 편안해요. 그러니까 온갖 죄를 다 범하고도 우린 아무 상관이 없다. 주님이 다 용서해 줬으니까. 이러고 있는 사람들. 또 그런데 또 거기 또 가가지고 있는 사람들. 참 사람들이 희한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 그런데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무슨 짓을 해도 상관이 없어요. 주님이 날 위해서 용서해 줬기 때문에 이게 죄사함의 비결이다. 주님은 다 용서해 주셨다. 과거의 죄도 현재의 죄도, 그러니까 앞으로 내가 지을 죄도 용서하실 분이니까 내가 뭔 짓을 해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참 편안하죠. 자기들은 <laughs> 먹고 마시고 취하고 하고 싶은 대로 다 해요. 그래도 자기는 괜찮다고 착각을 하는 거죠. 괜찮지 않습니다. 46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신실하지 아니한 자의 받는 벌에 처하리니. 아멘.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이 얘기는 자기 추측하고 다를 것이다 이런 말씀이죠. 역시 비유인데 예기치 않게 주인이 돌아올 것이다. 주님께서도 그러하실 것이다. 악하고 게으른 자의 바람대로 하지 않으실 것이다. 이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그를 신뢰하고 좋은 지위를 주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신의를 배반한 종입니다. 따라서 그를 엄히 때리고 신실하지 아니한 자의 받는 벌에 처하리니 처벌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특별히 엄히 때린다 이렇게 말씀해요. 제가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일단 문자적으로 받아들여야 되잖아요. 엄히 때린다. 그냥 안 둔다는 거예요. 말로 혼낸다가 아니에요. 엄하게 때릴 것이다 라고 주님이 말씀합니다. 신실하지 아니한 자의 받는 벌에 처할 것이다. 그래서 공정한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교회사를 살펴보면 이것은 항상 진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신 후에 이런 두 종류가 항상 있었습니다. 항상 충성된 사람들도 있고 신실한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신실하지 못한 자도 항상 교회사에 보면 나옵니다. 주님과 주위 사람들 사랑하지 아니하고 이기심만 채우고 자기 욕망만을 채우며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 심판을 받고야 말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주의하라고 이 말씀을 주시는 거죠. 주의하라고 주시는 교훈의 말씀입니다. 악한 자들은 빨리 회개를 해야 할 것입니다. 기회를 잃기 전에 회개해야 됩니다. 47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아멘. 지금 비유는 끝났습니다. 여기는 그냥 부연해서 예수님이 설명하는 것입니다. 왜 엄한 벌을 받는지를 설명하시는 것입니다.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 이렇게 부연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두 가지 잘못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첫째, 뜻을 알면서 준비하지 않았다. 둘째, 뜻을 알면서 뜻대로 행하지 않았다. 주님의 뜻을 알면 거기에 맞게 준비를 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주님의 뜻을 안다면 그 뜻대로 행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준비해야 되는데 준비하지 않고 해야 되는 것을 하지 않고 그래서 많이 맞을 것이다. 처벌이 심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이에요. 제 얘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데 성경을 좀 읽으십시오. 성경을 읽으십시오. 성경을 읽으십시오. 그러는데 사람들이 성경을 잘 안 읽고 읽어도 자기가 읽고 싶은 것만 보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성경을 한번 쭉 차분하게 제대로 보신 분이면 아시겠지만 성경을 보다 보면요, 두려움이 생기게 돼 있어요. 성경을 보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고 불순종을 하면 하나님께서 벌을 주시는데 진짜 진짜 심하게 벌 주겠다고 말씀도 하셨고 실제로 그렇게도 하셨다는 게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의 역사예요. 그들이 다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하나님의 택한 백성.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들으면 하나님께서 가만 안 두겠다 그러시고 저주하겠다 그러셨고 실제로 그런 일들이 이루어지는데 그 내용을 보면은 입으로 담기가 힘들 정도의 처참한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는데 읽다가 부담스러워서 읽기가 힘들 정도예요.
제가 때때로 말씀드리는데 저도 말씀 그대로 전하려고 노력하지만 그대로 전하기가 좀 힘들 정도로 너무 세요, 내용이. 그리고 그 내용대로 설교하는 목사님을 제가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너무 세서. 근데 사람들은 웬만한 목사님 설교 가지고도 세다 그러는데 성경을 직접 보세요. 훨씬 셉니다. 훨씬 세요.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그래서 그걸 보다 보면요, 두려움을 느끼게 돼 있어요. 하나님을 안 믿을 사람이면 별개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성경을 읽다 보면 두려움을 느끼게 돼 있습니다. 내가 못된 짓을 하면 안 좋을 거라는 걸 느끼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자연스럽게 생깁니다. 그리고 그건 구약만 그런 게 아니에요. 신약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옥 얘기는 예수님이 하시는 얘기거든요, 주로. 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천국 얘기만 하시는 게 아니라 지옥 얘기를 예수님이 제일 많이 하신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이 주님 말씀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면 두려움을 느끼는 게 정상인데 왜 사람들이 두려움을 안 느끼냐? 이유는 아주 간단해요. 성경을 워낙 안 보니까. 안 보니까. 그래서 이 설교가 성경적이냐 아니냐를 대부분의 사람들이 판단을 못해요. 자기가 성경을 안 봤으니까. <laughs> 듣기 좋은 게 좋은 설교고 듣기 싫으면 나쁜 설교라고 생각을 해요. 설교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야죠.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자기 취향에 좋아하는, 자기 듣기 좋아하는 것만 듣는데 그런다고 괜찮나요? 그러니까 이단들한테 그렇게 많이 끌려가고 그러죠. 우리가 보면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주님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않는다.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다. 그럼 그 종은 많이 맞을 것이다. 예, 우선적으로 해당되는 건 목사가 될 것입니다. 일반 성도들도 마찬가지지만 직분자들도 마찬가지고, 먼저 목사가 돼서 주님의 뜻을 알고도 준비를 하지 않는다. 그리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않는다. 그럼 많이 맞을 각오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에스겔서 같은 데도 쭉 보고 그럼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잖아요. 에스겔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쳐서 예언하라 그러죠. 그리고 그들을 향해서 경고를 하라 그럽니다. 경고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종이 경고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경고를 못 받았으니까 이 사람은 죽겠죠. 그런데 경고하지 않은 이 사람은 그거에 대한 죄값을 받게 된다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저는 때때로 성도들에게 좀 센 말도 하는 게, 안 그러면 내가 심판받는다는 게 성경 말씀이거든요.
성경을 보다 보면 그러니까 얘기를 해드릴 수밖에 없어요. 잘못된 걸 보면서 괜찮습니다. 주님은 사랑입니다. 이럴 수가 없어요. 암에 걸린 사람이 죽어가는데 아이 뭐 사람은 언젠가 죽게 됩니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대책을 세워야지. 그런 것처럼 얘기를 해줄 수밖에 없어요. 안 그러면 그 사람은 그 사람대로 심판받고 죽고 나는 나대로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목회자도 성경을 제대로 읽다가 보면은 할 말을 해야 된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안 하면은 그거 다 내가 그 죄값을 치러야 돼요. 그 사람은 그 사람들대로지만. 그런데 내가 얘기한다고 뭐 사람들이 또 다 돌아서나요? 돌아서는 사람이 있죠. 그럼 굉장히 감사한 거고, 돌아서지 않으면 그 사람은 그 죄 가운데 심판받을 뿐이고 저는 죄값이 없습니다. 그게 주의 종에게 주어진 사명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잘하는 사람들에겐 잘하고 있다고 그대로 계속 하시라고 하면 되고, 잘하는 면도 있고 잘못된 면도 있으면은 잘하는 면은 계속 하되 잘못된 것은 고치라고 얘기해야 되고, 잘하는 게 하나도 없다 그러면 그 잘못된 거 빨리 돌이키라고, 안 그러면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라고 얘기를 해야 마땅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거를 제대로 하기는커녕 내 멋대로 그냥 엉망으로 하고 이러면 주님께서 그냥 두지 않겠다는 게 주님의 말씀이에요. 근데 이 말씀을 과연 생각을 하고 있는가? 저도 목사지만 목사님들부터 그리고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모든 성도들이 이 생각하고 있는가? 내가 제대로 안 하면 주님이 나 때리겠다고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엄하게 때리겠다고. 꼭 맞아야 정신을 차리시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우리 옛날부터 하던 말이 있어요. 목사가 제대로 안 하면 주님이 그냥 안 두십니다. 주님이 그냥 안 돼요. 자식을 통해 치기도 하시고 자식이 잘 안 되기도 하고 하여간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주님이 치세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빨리 정신을 차려야죠. 제대로 해야지. 근데 우리 인생을 살면서요, 어떤 사람은 하여간 뭐 지하고 싶은 대로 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러면 주의 종이 된 것 자체가 문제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 모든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장로가 됐으면 제대로 해야지. 제대로 안 하면요, 얻어맞을 생각 하셔야 돼요. 근데 얻어맞는데 그냥 몇 대 맞고 끝나는 게 아니고 주님께서 엄하게 때리겠다고 얘기하시잖아요. 오늘도 제가 성경을 이렇게 꾸준하게 가니까 이 말씀을 하지, 뽑아가지고 설교하면 절대 얼마나 싫어하겠어요. 목사가 말이야 저런 설교만 한다고. 근데 제가 정한 게 아니라 그냥 쭉 풀어가면서 나오는 부분이니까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데 우리가 이걸 생각하면서요, 벌이 있다는 것을 항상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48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아멘. 자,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그래서 잘못을 했는데도요, 두 종류로 주님이 나누십니다. 하나는 잘못하기는 했는데 근데 의도적으로 하지 않은 죄도 있다는 거예요. 네. 의도적으로 하는 죄가 있고 의도적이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그렇다고 처벌이 없는 건 아니에요. 잘못했으면 처벌이 있다는 거예요. 제 얘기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그랬어요. 적게 맞는다. 안 때린다 그러지 않으셨어요? 때린다고 얘기하셨어요. 맞죠? 네. 맞잖아요. <laughs> 때린다고 하셨으니까 저는 한국에서 자라면서 학교에서 하도 우리 선생님들이 많이 때리셔가지고 많이 맞으면서 자랐거든요. 특별히 중학교 때 우리 담임 선생님 중에 한 분은 때리는 걸 사명을 가지고 때리는 분이 계셨어요. 내가 너희들을 때린다. 왜냐하면은 내가 보니까 군대 와서 미치는 놈들이 있다. 왜냐하면 군대를 가면은 옛날에는 막 때리고 그랬으니까. 근데 평상시에 안 맞고 온 애들이 미친대요. 한 번도 맞은 적이 없다가 맞으면은 얘가 이게 도저히 감당이 안 돼가지고 미쳐버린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의 너희들 미치지 말라고 하는 거니까. 그리고 간혹 가다가 다 나와! 한 명씩 이제 <laughs> 손 내밀어 혹은 뭐 엉덩이 대 그러면서 세 대에서 다섯 대는 그냥 다 때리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어떤 애는 보니까요, 줄줄줄줄 울어요. 남자애가. 근데 이렇게 공부 잘하는 애예요. 모범생. 한 번도 맞아본 적 없어요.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물어보니까 자기 한 번도 맞아본 적이 없대. 부모님한테도 선생님한테도. 그러니까 얘가 진짜 그게 이렇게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심하게 아픈 건 아니거든요. 또 우리 한국 사회에서는 맞는 게 워낙 습관이 돼 있어서 몇 대 맞는 건 뭐 일도 아닌데 남자애가 막 그냥 줄줄줄줄. 그래서 아, 저게 좀 필요할 수도 있겠구나. 세상이 이렇게 험한데 <laughs> 그 험한 세상을 살아가는데 너무 이렇게 화초같이 키워주기만 하다가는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겠구나 하는 걸 본 적이 있긴 한데, 근데 주님께서요, 안 때리겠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때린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맞을 준비를 하라는 게 아니고 안 맞게 사시는 게 제일 좋은 거죠.
저는 어렸을 때부터 목사님 아들이고 또 목사가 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옛날 목사님들이 자주 하시던 말씀들이 있어요. 요즘 목사님들은 잘 얘기를 안 하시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런 얘기를 하세요. 하나님은 사람을 쓰는데 이게 동그랗게 만들어서 쓴다고 한다면 여기저기 튀어나와 있으면 이거 다 깎아버리신다. 그러니까 빨리 똑바로 해야지, 안 그러면 이거 다 깎이도록 죽어라고 고생을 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내가 내 자아를 가지고 찾고 있으면 하나님이 그냥 두지 않는다. 내가 갖고 있는 그 부분을 주님이 깎아버리기 시작을 한다. 내가 하나님보다 자식을 귀하게 여기면 그 자식이 요물단지가 되고, 내가 하나님보다 뭘 더 중시하면은 또 이게 문제가 되고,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깎으시는데 하나님이 깎을 필요가 없게 스스로 좀 깎아라. 이런 말씀을 많이 했어요. 저 같은 경우도 그래서 항상 조심을 하는데, 그래도 어떤 사람들은요, 자기 생각이 너무 강해요. 근데 그러면요, 하나님이 그냥 두질 않습니다. 깎으신다고요. 근데 그걸 자꾸 깎임당하는 어려움을 겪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여간 지속적으로 얻어 터지는 사람들도 꽤 많아요. 근데 그게 잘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어쨌든 잘 몰라서 그러는 사람은 맞긴 맞는데 적게 맞는다. 왜냐면 잘 몰랐으니까. 근데 종이라면 절대적인 무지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뜻을 알아야 되잖아요. 절대적인 무지는 없지만 하여간 좀 잘 알지 못하고 그랬다고 한다면 적게 맞겠지만, 그러나 예수님의 가르침을 보면 구원 얻을 때도 영광의 등급이 있는 것처럼 설명을 하시는데, 마찬가지로 지옥도 등급이 있습니다. 처벌이 다르게 설명이 됩니다. 자, 그러면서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책임은 은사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은사 받았다고 자랑하지 마세요. 오히려 책임이 더 많다는 사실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주님께서 내게 더 많은 것을 주셨으면 주님은 내게 더 많은 것을 요구하십니다. 내가 다른 사람보다 좋은 요건을 많이 갖추고 있다면 그것은 자랑할 일이 아니라 나한테 책임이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열심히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예수님 말씀이에요. 우리한테는 게을러도 되는 권리라는 것은 없습니다. 그런 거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사랑과 봉사와 헌신을 해야 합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면서 이런 특이한 말씀을 하셨던 때도 있죠. 종이 열심히 밭에 가서 일하고 들어오면 주인이 아이고 수고했다 이제 쉬어라 하지 않고 일하고 왔는데 이제 내 밥 먹을 준비해라. 이렇게 또 일을 시킨다. 이 얘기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냥 해야 된다. 이게 주님의 말씀이에요. 제 얘기가 아니고 어느 목사님의 얘기가 아니고 하나님 아들이 하신 말씀이에요. 우리의 정신 자세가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종의 자세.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셨는데 우리에게 특별히 많은 것을 맡겨주셨으면 많은 것을 주님께 드려야 돼요. 그래야 마땅한 것입니다. 그런 면에 있어서 우리는 스스로의 모습을 잘 돌이켜봐야 되는 것이죠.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언젠가 오실 것이고 우리가 청지기인데 구별되게 될 거라는 거예요. 지혜롭고 진실한 청지기도 있고 그리고 게으른 그리고 악한 청지기도 있고, 그런데 한쪽은 주님으로부터 칭찬을 받을 것이고 오히려 주님께서 그더러 수고했다 그러시고, 그렇지만은 성실하게 살지 않았던 사람은 주님께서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엄하게 때리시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처벌하겠다고 분명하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들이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저는 성경을 보면 볼수록 느끼는 게 오늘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많은 가르침이 굉장히 치우쳐져 있다라고 느껴요. 성경을 보면 볼수록 그 생각이 더 들어요. 그리고 왜 성경에서 이렇게 멀어졌을까? 우리가 종교개혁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온다라고 했는데, 그런데 돌아왔다 그러면서 어떤 부분만 뽑아가지고 우리 편하게 이렇게 요리해서 이렇게 먹고 살듯이 하는 것이고, 진짜 주님이 하셨던 그 말씀의 본질적인 거에서 많이 변질된 게 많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그래서 우리가 새로 태어나는 거거든요. 거듭난다라는 건 전혀 다른 사람이 되는 거예요. 전과 다르게. 그래서 우리 의도 자체가 달라집니다. 교회 다니는 이유가 다르고 뭘 하는 이유가 달라요. 사람이 바뀌었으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살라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인데, 그걸 사람들이 이상하게 해석을 해가지고 옛날 면죄부 못지않게 또 다른 면죄부를 만들어가지고 뭔 짓을 해도 상관없다라고 이상한 가르침을 가르치고 있다고요. 그러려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게 아닙니다. 정말 파렴치한 인간들을 천국에 보내려고, 난 파렴치한 놈인데 파렴치하게 살다가 파렴치하지만 천국 갈 거다, 이런 사람들을 만들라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돌아가신 게 결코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이 주님 앞에서 내가 어떠한 심정으로 살아가고 있는가를 돌이켜보시고 주님 앞에서 나는 칭찬받을 사람인가 벌받을 사람인가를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공정하게 판단하실 텐데 주님 앞에서 칭찬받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오늘도 저희에게 귀한 말씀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저희들이 온전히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벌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엄히 때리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는 삶을 살아가는지 주님으로부터 맞을 수밖에 없는 삶을 살아가는지 스스로를 돌이켜보게 해주시고 주님 앞에 온전히 살아가는 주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은 어리석고 심히 부족하오니 주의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저희들을 일깨워 주시고 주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깨닫고 알고 주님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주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은혜 더하셔서 영육간에 강건케 해주시고 일용할 양식 공급하여 주시고 시험에 들지 않고 악과 싸워 이기는 주의 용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추수감사주일을 이번 주에 맞게 됩니다. 우리들의 마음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연장해 주셨음을 기억하며 감사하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많은 감사의 제목들을 떠올리게 해주시고 생각하면서 우리들의 마음속에 진정한 감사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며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